안녕하십니까. 가족복지론 이번 장에서는 가족복지 실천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목차는 단계별로 초기 면접 및 접수, 다음 가족의 대상 및 방법, 개입, 종결 이런 단계로 나눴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족복지 실천 과정은 보통 다섯 단계로 많이 나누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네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각 단계에서는 가족의 문제 해결 및 역량 강화를 위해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개입을 수행하는 절차를 따르게 됩니다. 먼저 초기 단계입니다. 일, 삼 회기 때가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 전반적인 가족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상담 관계를 형성합니다. 매우 중요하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라포 형성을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가족의 문제를 꺼낸다는 것은 사실 자기 가족의 허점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낯선 사람한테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 번의 만남을 통해서 서로에게 상호 편안한 신뢰할 수 있는 상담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담 관계라는 것은 서로 어, 모르는 사람끼리 신뢰할 수 있는, 마치 우리가 병원에 가서 아프면 상담하는 것처럼 그런 관계를 말합니다. 너무 치밀한 관계를 형성한다든가 이러면 안 되겠죠. 두 번째는 내담자와 내담자 이해와 평가입니다. 내담자가 갖고 있는 심리적인 호소, 현재의 어려움을 파악합니다. 이것을 파악할 때는 내담자의 언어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상담자가 개입하지 않고 상담자가 생각했을 때 이런 문제인 것 같다 이렇게 파악하는 것보다 내담자가 직접 어, 말로 하는 그 호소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거 할 때는 검사도 많이 사용하는데 엠엠피아이 검사, 또 기질검사, 성격검사, 문장완성검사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해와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런데 너무 많은 검사지를 활용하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뻔히 드러나 있는 문제, 뭐 불안, 우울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문제대로 이해하시면 되지, 검사를 너무 많이 들이대면 이 어, 내담자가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상담 구조화입니다. 상담 과정을 설명하고 상담의 비밀 유지는 어떻, 어떻, 어디까지 하는지 이런 것은 확실하게 말하고, 생명의 위협이 있을 때는 비밀 보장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다음은 상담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 목표는 상담자와 내담자가 합의하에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것을 계획 잡는 것, 이것을 초기 단계라고 합니다. 너무 긴 단계로 상담 목표를 정하는 것보다는 단기적인 계획을 잡고 실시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개입 단계입니다. 이렇게 신뢰관계가 형성되면 자기 탐색과 통찰을 하게 합니다. 신뢰관계 속에서 자신에 대한 탐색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신의 사고, 감정, 행동, 생활 양식들을 알아가고 이런 심리적인 호소하는 문제가 생기게 된 배경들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정서적 접근입니다. 이 감정이 나타나는 것은 부정적인 감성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감성도 동시에 나타납니다. 이런 이중관계, 예를 들어서 엄마에 대해서 싫어하면서도 불쌍한 생각을 갖는다든지 하는 이런 양가 감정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런 감정을 알아차리고 스스로 깨닫도록 해주는 것을 도와줍니다. 이것을 정서적 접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인지적 접근. 이 부정적인 생각, 비합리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 사고를 스스로 깨닫도록 하는 것이 인지적 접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행동적 접근. 실제로 이런 대화하는 기술이 부족하거나 하는 분들한테는 방법을 알려주고 또 그대로 따라하도록 하고 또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배우고 연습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연습시키는 거죠. 이것이 행동적 접근, 개입 단계에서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종결 단계입니다. 이제 상담을 마칠 때는 상담자와 내담자가 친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마무리하는 단계도 이 이별로 인한 불안감을 다뤄가면서 종결을 준비하게 됩니다. 또한 이 상담의 성과를 평가하게 됩니다. 또 문제 해결력을 다지게 됩니다. 스스로 그 문제에 부딪혔을 때 이 배운 방법들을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렇게 초기 단계, 개입 단계, 종결 단계 세 가지 단계로 가족 대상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초기 면접 및 접수입니다. 그 라포 형성하는 관계죠. 처음 만나는 단계, 서비스 계약이 이루어지는 단계죠. 여기서 상담자의 목표는 이 클라이언트인 가족과의 관계 형성 및 협력적인 분위기 조성하고 가족 문제와 욕구의 대략적인 파악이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의뢰는 어, 사회복지사와 가족 구성원 간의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이런 의뢰는 가족이 서비스를 요청하거나 어떤 기관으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가족이 인식하고 있는 문제와 도움 요청하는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문제 확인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초기 단계에서는 문제 확인이 중요하거든요. 라포 형성, 문제 확인, 실천 계약. 실천 계약은 이 서비스의 목적, 그 다음에 역할, 비밀 보장 등에 대해서 간단히 합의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초기 면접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를 명확하게 하고 관계를 형성하고 계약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한 것이 초기 단계에서 진행되는 것들입니다. 면접 및 접수, 교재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고려할 점은 초기 면접 단계에서 고려할 때는 문제를 정의할 때 가족원 모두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지각하는지, 둘째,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 과정을 명확히 하고 있는지, 셋째, 가족원 모두와 계약을 맺어야 하는지, 이런 것을 초기 단계에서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 고려해야 될 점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은 가족 대상 실천의 사정입니다. 사정 단계라고도 보통 하는데요. 이때는 목표가 가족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 가족 체계의 기능, 또한 역량, 또 외부 환경과의 상호작용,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정 단계에서는 주요 활동은 가족 구조, 가족사, 가족 규칙, 의사소통 방식 이런 것을 수집합니다. 이런 거 할 때 가계도를 많이 살펴보는데요. 가계도나 뭐 생태도 이런 것을 사용해서 가족 관계를 시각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하는 게 좋거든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조모, 조부, 그다음에 부모, 그다음에 자녀 관계가 어떤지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봅니다. 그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양가 부모님, 그다음에 엄마, 아빠, 자녀들 이렇게 해서 관계가 어떤지 줄을 딱 그은 다음에 관계가 좋으면 동그라미, 뭐 보통이면 세모, 좋지 않으면 가위표 이렇게 표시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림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족 가계도를 그림으로써 <clears throat> 생태도를 시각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활용 가능한 자원으로 그 활-, 활용하면 되시겠습니다. 이 가족 사정의 방법입니다. 생활 주기, 공통된 문제 이런 것들을 가족 사정할 때 확인하는 것입니다. 사정의 방법, 양적인 방법, 평가 도구에 의해서 뭐 검사지나 질문지 등을 활용해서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올슨의 circumplex 모델은 가족의 행동을 두 가지 측면인 응집력과 적응력 차원에서 평가합니다. 또 기능적 가족과 역기능적 가족을 평가할 때 주로 사용되는 방법이 이런 모델입니다. 응집성이 있다는 건 가족끼리 딱 붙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친밀하다는 거죠. 이런 거를 살펴본다는 겁니다. 가족 상정 방법, 양적 방법, 맥매스터 모델은 가족 기능을 평가하고 진단하는 데 어, 뛰어난 준거의 틀을 제공하고 있다고 평가했는 모델입니다. 다음 질적인 방법에는 가계도, 생태도 이런 것이 방법입니다. 이런 가계도를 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가계도, 생태도 이런 것입니다. 인터뷰, 그림 그리기 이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질적인 방법으로 가계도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할아버지 할머니 관계 어떤지, 뭐 사망하셨으면 사망, 뭐 외삼촌 관계, 뭐 이렇게 한눈에 살펴보면 한눈에 이 가족에 대해서 아, 이 가족끼리는 어떤 관계구나 한눈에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가계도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면 표시가 되어 있죠. 친밀한 관계는 진한 선으로, 원만한 관계는 그냥 선으로, 소원한 관계는 점점점으로, 갈등 관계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할 때 뭐 친밀한 관계는 동그라미, 뭐 보통이다 하면 세모, 사이가 안 좋다 하면 갈표 이렇게 표시하고 하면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생태도 표시할 때는 상당히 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이유는 가족 간의 어, 관계를 살펴봄으로써 이 가족에 대한 어, 사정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질적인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 질적인 방법에는 인터뷰, 가계도, 생태도, 사회관계망 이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사회관계망 이런 거죠. 내용 가구원끼리 뭐 물질적 지지 거의 없다, 뭐 어쩐다 이런 것을 살펴봄으로써 이 집 가정을 살펴보는데 사실은 가계도가 효과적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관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뭐 관찰 카메라 이런 것이죠. 관찰 카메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자기 행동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현실적으로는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사정 도구는 가계도를 많이 활용, 활용한다고 했죠. 이런 걸 활용해서 어, 진단하게 되고 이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가족 문제의 역동성과 개입의 초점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입 단계에서는 사정 결과를 바탕으로 가족과 이 사회복지사가 함께 구체적인 개입 목표와 전략을 설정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활동으로는 이 현실적인 스마트 방식이죠. 현실적인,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으로 단기 목표, 장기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이 개입 전략을 결정할 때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족 상담, 또한 가족들이 교육받은 교육, 자원이 필요하면 자원 연결, 뭐 이런 방법으로 적절한 개입 방법을 결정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역할 분담을 해야 되는데요. 어, 사회복지사가 할 역할, 가족 구성원이 각자 할 역할, 또 책임, 이걸 명확하게 하고 실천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것이 매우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역할은 어떤 걸 하셔야 되고 엄마는 어떤 역할을 하고 이런 것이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개입의 기술 교재 내용에 백삼십사 페이지, 백삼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마찬가지로 백삼십오 페이지, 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 생태학적 개입, 위기 개입 이런 방법들이 있다고 또, 어, 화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개입의 방법, 생태학적 개입, 위기 개입, 체계적 개입, 가족 경계에 초점에 두는 개입, 성인지적 개입 이런 식으로 바탕이 있습니다. 체계적 개입은 가족 전체를 하나 단위로 보고 가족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독려하는 방법이고, 가족 경계에 초점을 두는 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밀착되어 있거나 분리된 가족에게 경계선을 강화하고 개인 자율성을 전-, 증가시키도록 하는 방법을 가족 경계에 초점을 두는 개입. 성인지적 개입은 가족과 일하는 사회복지사의 인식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인 성인지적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가족은 모두가 서로 평등하고 문제 해결은 모든 가족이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을 성인지적 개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개입의 유형은 가족교육, 가족치료, 그 다음에 가족자조집단, 그 다음에 가족사례관리 이런 방식으로, 어, 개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종결 단계에서는 종결 단계의 목표라고 한다면 개입의 효과를 측정하고 가족이 독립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서비스를 마무-, 마무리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활동으로는 그 평가를 합니다. 설정된 목표 달성 정도를 가족과 함께 평가하고 개입의 효과와 만족도를 점검합니다. 그다음 종결을 준비합니다. 이제 사회복지사가 이 내담자들하고 헤어져야 되니까 의지하지 않도록 이제 목표가 달성되었거나 더 이상 서비스가 필요하지 않을 때 가족의 재발 방지 계획 및 자립 능력을 확인한 후 종결을 합니다. 종결은 공식적인 종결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족들과 그냥 연락을 뭐 더 이상 안 해도 되겠다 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관계를 정리해주고 필요한 경우에 사후 관리 계획까지 수립하는 것이 종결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결 단계 살펴보면 상담 과정 돌아보기와 변화 인식하기, 진전의 공고화, 그 다음에 평가와 사후 지도, 여기까지가 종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이론에서 설명드렸던 이런 사회복지 개입 과정은 이론적으로 들어봤을 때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실제 이런 과정을 해, 해보시거나 적용해보지 않고 이론만 배워가지고는 이해하기 어려운 점이 있죠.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걸 인터넷 영상이나 이런 걸 보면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떤 영상을 보는 것이 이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족 치료 모델 적용 사례는 이러한 내용의 영상을 찾아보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내용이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수업 영상에는 넣지를 못했습니다. 가족복지 단계 중에서 개입 단계가 매우 중요한 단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개입 단계의 어, 핵심을 보여주는 것이 특정 가족치료 모델을 적용한 상담 사례 영상을 보시면 이러한 각 가족 구성원 간의 역기능적인 의사소통, 갈등, 또 자녀 문제, 막 이런 문제에 관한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또 경험적 가족치료 모델을 적용하여서 가족 체계가 변화하는 과정을 이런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또 다문화 가족 같은 경우는 문화적 차이로 인한 고부 갈등이나 부부 갈등을 사회복지사가 중재하고 상호 이해를 높이는 과정을 보여주기 때문에 접수, 사정, 개입 전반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어려운 빈곤 및 위기가족의 사례 관리는 이러한 거시적인 경제 문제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지지, 자원 연계, 뭐 주거나 생계, 교육, 또한 지역사회 자원 동원, 이런 전 과정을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계획 및 개입 단계의 중요성이 충분히 이해가 되시게 됩니다. 사정도구 활용 시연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가계도 작성하는 시연 영상 이런 걸 보시면 클라이언트 가족과 사회복지사가 함께 이, 삼 대에 걸쳐 가족관계, 중요한 사건, 건강 문제 이런 것을 도식화하는 과정, 가족 패턴과 문제의 다세대적 배경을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런 영상을 한번 보시면 어떻게 하는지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한 생태도 작성 시연 영상을 보시면 가족을 둘러싼 외부 환경, 또한 학교, 직장, 병원, 뭐 교회 이런 뭐 종교단체 이런 거와의 에너지 흐름, 관계의 질 이런 것을 시각적으로 보기 때문에 가족의 외부 자원과 스트레스 원인을 파악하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초기 면접 및 라포 형성 관계를 시연하는 것, 이런 영상을 보시게 되면 초기 단계, 접수 단계에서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에게 어떻게 신뢰를 주고 문제를 어떻게 개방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돕는지, 경청하는 법, 공감하는 법, 질문하는 법 이런 것을 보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추천할 만한 세 번째 사례는 종합 사례 연구 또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이런 다큐멘터리나 종합사례 연구 영상이 좀 길긴 하지만 이런 걸 보시면 가족복지 실천의 전 과정인 접수와 사정과 계획과 개입, 평가, 이걸 하나의 흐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 복지관 또는 상담센터의 사례 연구, 뭐 한 가족이 서비스를 받기 시작하여서 문제를 해결하고 종결에 이르는 전체 과정을 단계별로 상세히 기록한 영상 같은 걸 보시면 개입 후 평가는 어떻게 하고 종결 단계에서 가족이 스스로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게 되었는지 확인하는 부분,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그런 사회복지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겪는 어려움과 윤리적인 딜레마, 또한 성공적인 개입을 위한 현장의 복지사들의 태도, 이런 것을 한번 들어보면 실제 전문가들, 그러니까 사회복지사들의 전문성과 복잡성, 또 현장에서 느꼈던 느낌, 이런 걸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어떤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 들어볼까 합니다.
네, 저는 칠 년차 사회복지사 이영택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산복지관의 오 년차 지역 조직을 맡고 있는 신윤지 사회복지사입니다.
한 일월 때부터 지금 한 삼 개월.
저는 오 년차 장애인복지를 하고 있는 류강모 사회복지사입니다.
팔 년차 조문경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차 사회복지사 최희연이고요. 지금 사례관리와 청소년 사업 맡고 있습니다.
저는 종합사회복지관 칠 년차 유석현 사회복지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소통이라는 단어가 여러 분야의 사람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면은 소통이 좀 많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지 소통하는데 조금 원활하게 할 수 있다고.
현실적으로 얘기할게요. 저는 어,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다만 보람차다. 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이 많이 없어요.
지역 주민들과 만났을 때에 대한 변화가 있을 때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 무지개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일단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 뭐 사람들마다 각 색깔이 있어서
옛날 단어인데요. 맥가이버요. 처해진 상황이나 처해져 있는 시간, 장소에 따라서 뭐든 다 해내야 되거든요.
아, 이게 사회복지하면서 정말 다양한 걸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서류, 그리고 뭐 몸 쓰는 거, 그리고 프로그램, 아이디어 내기, 별걸 다 하다 보니까 만능이 되어야 된다 생각했습니다.
어, 저는 마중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마중물이라는 것은 이제 펌프에 물을 이렇게 했을 때 그 물을 넣어가지고 이제 펌프가 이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마중물인데, 사회복지를 했을 때 이제 연결고리가 되는 우리가 마중물 역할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저는 많은 사람들과의 그런 공감? 소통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분야에 있는 친구들, 다양한 분야에 있는 어르신들, 다양한 분야에 있는 지역 주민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람 찹니다. 이렇게 어머님들 만나거나 뭐 마을의 축제를 기억하거나 이런 거는 이제 바로바로 이제 그런 반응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아, 내가 이런 걸 했구나, 어, 이런 걸 같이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다.
좀 다양한 걸 많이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걸 배우지 않을까 <laughs> 싶네요.
좋은 일이라는 거가 좋은 것 같아요. 말하자면 설문지를 돌릴 때도 그렇고 방문을 할 때도 그렇고 당당하게 노크할 수가 있어요. 나 자신을 위한 게 아니어서 당당하게 노크하고 당당하게 질문하고 거절을 당해도 그렇게 마음 상처받지 않고.
의지만 있으면은 사회복지로 엮어서 정말 많은 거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월급이 있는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 사회복지사 직업을 하는 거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사람들의 유형, 그다음에 경제적인 상황들, 너무 각기 다른 계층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정서적으로 에너지 소비가 좀 많다는 거에 비해서 급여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좀 문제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사례 대상자가 됐건 프로그램 참여자 대상자가 됐건 그 사람들의 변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노력에 비해서 변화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그런 두려움에 따라서 어떻게 개입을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어려움도 있는데,
일단 현실적으로 집을 못 살 거예요. 네, 집을 못 살 거고요. 어, 차도 모닝? <laughs> 이 정도는 살 것 같아요. 결혼하면 모르겠지만. 네, 현실적인 거 보면 일단 돈, 경제적인 게 아무래도 제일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많이 사람들 만나니까 그만큼 좀 상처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이 훌륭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격적으로도 어느 정도 평균 이상은 돼야 되고, 어떨 때는 홍보지 잘 만들어야 되죠. 동영상 잘 만들어야 되죠. 프로그램 잘해야 되죠. 기획도 잘해야 되죠. 글쓰기도 잘해야 되죠. 잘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어, 소진이라고 생각 들어요. 사회복지사는 특히 정신적으로도 또 신체적으로도 이제 급여적으로도 그런 부분이 열악하게 있으니까 이제 계속 소진이 되고.
그리고 자꾸 같아요. <laughs> 왜냐면 아, 이게 좀 자꾸라면 좀 그렇다. 멀티 같아요.
멀티, 멀티태스킹을.
네, 네. 왜냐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홍보도 하고 뭐 기획도 하고 이제 실천 그 행동하는 것도 하고 사람들 뭐 만나서 그런 상담이랑 이런 것도 하기 때문에 진짜 다양한 거를 접할 수 있어요. 뭐 한 가지 어 그런 종목이 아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어서 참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
다만 그래서 야근이 조금 많다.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근 많아요. 근데 이게 복지관마다 좀 달라요.
근데 지금은 야근 별로 없잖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획을 못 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야근이 없는 거고 이제 아, 그럼요.
아, 전에는 야근이 많았어요, 좀?
저희가 축제를 한 달에 세 번 몰아서 한 적도 있어요. 그 주는 그냥 야근인 거야.
아, 집에 갈 수가 없구나.
네, 갈 수 없어요.
아.
아무래도 감정적인 직업이다 보니까 조금 자신을 안 돌보면 너무 일찍 소진이 되는 것 같아요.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월급 아닐까요? 월급과 그 어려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제가 힘들거나 정신적으로 지치는 상황이 많이 오거든요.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라고 생각을 해요.